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올뉴 쏘렌토 차량이고요. 에코파워 캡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올뉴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어, 우측에 마이너스 쪽에 아이비에스 센서가 달려있기 때문에 아이비에스 센서 쪽으로 마이너스를 연결하게 되면 어, 차량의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어서 아이비에스 센서를 쭉 따라가다 보면 저 밑에 마이너스 접지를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플러스는 이렇게 이쪽 라인으로 해서 플러스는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에코파워캡 같은 경우는 이제 배선도 유엘 인증된 실리콘 배선을 사용했고요. 육 에이더블유지 이백 도까지 견디는 실리콘 배선을 사용했고, 이 단자도 에코파워팩에서 제작한 육백 암페어까지 견디는 헤비 듀티급 단자를 사용해서 어, 삼백 암페어가 확실하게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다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파워캡은 어, 미국 전세계 판매 일 위 미국 맥스웰사의 울트라 캐패시터가 여섯 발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현존에 나와 있는 거의 모든 제품은 산업용, 공업용 캐패시터를 이용해서 차량에다 막 지금 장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자동차 그 울트라 캐패시터 같은 경우는 내부 저항 값이 일반 산업용 그 보다 훨씬 더 거의 세 배 이상 낮기 때문에 이 차량에서 시동 걸고 출발하면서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내부 저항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 여기 지금 저희가 배터리 진단 결과 보고서를 지금 해드렸는데요. 이게 전후고요. 저는 지금 여기까지 한 시간 이상 달려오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측정 용량은 육, 육백이십육 씨씨에이고 내부 저항 값은 삼 점 칠일 밀리옴, 그리고 건강 상태는 칠십삼 퍼센트고요. 충전 상태 칠십이 퍼센트였던 제품이 에코파워 캡을 장착하고 일 분 정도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에서는 어, 측정 용량이 팔백일 씨씨에이, 그리고 내부 저항 값이 삼 점 칠일에서 이 점 팔구까지 일 옴 이상 내려갔고요. 그리고 건강 상태도 지금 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칠십삼에서. 그리고 충전 상태도 칠십이에서 구십사까지 일 분만 걸어놨는데도 이 정도면 한 오 분 정도 걸어놓으면 거의 다 백, 백으로 돼서 stop and go가 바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에코파워캡은 모든 전력을 원활하게 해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변화를 느낄 수 있는데요. 뭐 라이트, 밤에 라이트가 더 밝아진다던가, 그리고 에어컨을 켰을 때 힘이 딸렸었던 그런 구간에서 완벽하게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알피엠도 많이 내려가서 악셀 반응 속도도 아주 좋아지고요. 그리고 제일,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급발진, 그리고 사고가 났는데도 에어백이 안 터진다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전기적인 결함으로 인해서 거의 발생하는 사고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에코파워캡은 캐패시터가 계속 머금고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삼백 암페어 안에서 계속 전기를 쏴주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원활한 역할을 해주는 볼트 스테빌라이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